액션! 자, 좋아요. 자, 좋아요.
기부 활동에 참여하면서라기보다 이번에 홍보 영상을 촬영하면서 어, 저는 하는 척만 했을 뿐인데 소방관 분들께서는 이걸 매일같이 그리고 항상 사시사철 관계없이 이런 일을 하시는데 아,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몸이. 어, 근데 이걸 그렇게 군말 없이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들을 제가 간접적으로나마 체험을 하면서 아, 정말 대단하시구나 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 기부를 계속해서 할 수 있는 힘이라기보다 기부 활동을 계속해서 하면서 제가 오히려 힘을 얻어서 연기 활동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사실 기부 활동이라는 걸 시작을 했을 때는 음, 어려운 부분도 분명하게 있었어요. 내가 어디부터 해야 될지, 얼만큼 뭐 이게 액수가 중요한 것인지, 내가 하는 어떠한 일이 중요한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당연하게 몸에 인이 배기는 것처럼 하다 보니까 어, 오히려 저에게 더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소방관 분들과는 제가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인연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제가 특별히 선물해 드릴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 이렇게 영상까지 제작하게 됐는데, 이 영상을 비로소 어, 소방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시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혜진 씨 고개 살짝만 더 숙여볼까요? 눈빛, 네. 컷, 오케이. Very good.